군위군이 이천십오 년 경상북도 산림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제이백십삼 회 군위군의회 임시회가 개회했습니다. 군위군이 읍면별로 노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군위 화본마을 운영위원회가 경상북도 그린 농식품 투어 지원 사업에 선정됐습니다. 군위군이 다음 달 십오일까지 이천십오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 내고장 소식입니다. 군위군이 경상북도 산림문화축제에서 이천십오 경상북도 산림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현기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김영만 군위군수, 도내 스물세 개 시군에 천오백여 임업 분야 기관단체장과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경상북도 산림문화축제는 도에서 산의 날을 기념하고 산의 가치와 소중함을 느끼기 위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매년 열리고 있으며 올해 제오 회째를 맞아 군위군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군위군은 자연휴양림 운영과 도시숲 조성 등 산림휴양시설 운영을 위한 노력과 산림 레포츠단지 조성 사업의 예산 확보를 위해 국도비 지원을 건의함으로써 삼 년간 백삼십억 원의 국도비 지원 성과를 거양하는 등 적극적인 산림 행정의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군위군 의회가 십구 일 제이백십삼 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이십삼 일까지 열린 이번 임시회에서는 군정 질문을 실시하며 이천십오 년도 제삼 회 추경 예산안과 각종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하고 이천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작성했습니다. 또한 제일 차 본회의에서 군수에 대한 질문을 시작으로 이십일 일까지 삼 일간 각 실과 소장이 출석해 올해 이룬 성과와 앞으로의 추진 방향 등에 대해 종합적인 질문과 답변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군위군이 시월 노인의 달을 맞아 지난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읍면별로 노인의 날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대한노인회 군위군지회 읍면노인회 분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전통 미풍양속인 경로 효친 사상 함양과 세대 간 이해 증진의 계기를 마련하고자 기념식, 모범노인과 노인복지기여자 표창, 공연 등 다채롭게 진행됐습니다. 십삼 일에는 소보면과 군위읍, 십사 일은 효령면, 부계면, 십오 일에는 우보면과 소보면, 십육 일에는 의흥면, 고로면에서 각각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김영만 군수는 군정 발전을 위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해 노인 복지 향상과 공경 풍토 확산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군위군 삼국유사 화본마을 운영위원회가 경북도가 지원하는 이천십육 경상북도 그린 농식품 투어 지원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화본마을은 꽃마실로 떠나는 추억 먹거리 여행이라는 주제로 사업 계획서를 제출해 도 서류 심사 및 공개 발표를 거쳐 지원 대상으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인근 마을 간의 연계 협력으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구성하고 강한 추진 의지를 바탕으로 군위군과의 협업 추진 체계를 구축한다는 부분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군위군은 화본마을 운영위원회 및 공동참여단체와 협조체계를 구축해 화본마을 및 인근 세개마을의 농특산물을 테마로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농촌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군위군이 이십사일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이천십오 인구주택 총조사를 실시합니다. 오 년마다 실시하는 인구주택 총조사는 인구, 가구, 주택에 관한 종합적인 정보를 파악해 국가 주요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실시됩니다. 이번 총조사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인터넷 조사를 먼저 실시하고 인터넷 조사에 응답하지 않은 가구에 한해 다음 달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조사원 방문 면접 조사를 실시합니다. 군위교육지원청이 십육일 장애학생 인권 존중을 위한 학교 경영 방안이란 주제로 장애학생 인권 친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한 통합교육 연수를 개최했습니다. 김영만 군위군수가 십구일 엔에이치농협 청년희망펀드 공익신탁에 가입하고 청년희망펀드 기부 릴레이에 동참했습니다. 군위교육지원청이 이십이일 군위군 보건소를 방문해 소속 직원 및 이용객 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지역사회 직장으로 찾아가는 학부모 교육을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는 보건소 직원들과 이용객이 바쁜 일상으로 인해 소원해진 자녀와의 관계 개선을 위한 목적으로 마련됐습니다. 군위 내고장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